뭐야, 이론은 이게 아닌데. 왜? 절대 포기하면 안, 안 됩니다. 실패는 하더라도 포기는 하시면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윤파머입니다. 오늘은 매번 이 밀차형 동력 분무기를 옮기는 게 너무 힘이 들어서 새롭게 쉽게 차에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원래 이 밀차형 동력 분무기는 저희 창고에 가 있어야 되는데 창고에 가 있질 못하고 이렇게 이 다른 데보다 높은 지역에다가 놓고 차를 후진으로 해서 이렇게 한쪽을 걸치고 또 다른 한쪽을 들어서 올리고 하거든요. 물론 남자 두 명이서 들면 힘들게 <laughs> 들 수는 있지만 그래도 그것보다는 훨씬 더 편하게 한번 작업을 해보자, 매번 자주 해보자 라고 생각이 돼서 한번 이 부분을 개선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분무기를 가지고 약도 쳐야 되고 하기 때문에 농약도 치고 스프링클러 작업도 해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개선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성은 이렇습니다. 저 창고 위에 도르래를 연결을 시켜서 저 동력 분무기를 들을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도르래 두 개랑 아이너트, 그리고 슬링 벨트, 그리고 로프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직접 봐줄랬지.
어. 뭐야? 왜 꼽찍을 안 해? 뭐야? 이러면 이게 아닌데. 왜? 뭐, 왜 안 되는 거야 도대체? 네, 윤파머입니다. 도르래의 원리를 이용해서 결국에는 이렇게 이렇게 농약 분무기를 들어 올렸습니다. 근데 하고 나서 느끼는 건데, 아, 그냥 좀 쉽게 될 줄 알았어요. 솔직히 체인 블럭을 차라리 사는 게, 블록체인인가? 체인 블럭을 사는 게 더 나았을 텐데 괜한 고생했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긴 드네요. 일단은 저의 기준은 그랬어요.
작업 방법은 위쪽에 보시면 도르래 두 개, 그리고 잡을 수 있는 줄, 잡을 수 있는 샤클, 샤클 하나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이 옆쪽은 이렇게 볼트를 용접을 해서 고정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처음에 왜 안 될까, 왜 안 될까 했는데 제 거 영상을 보시면 왜 안 됐는지 명확히 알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느낀 건 어, 현대화된 물품을 이용하자, 그게 더 편하다라는 부분이 확실히 생겼네요. 이렇게 두다 보니까 제가 이 부분도 원래 커버를 씌워서, 커버를 딱 씌워서 차들이 다니는데 지장이 없게끔 만들려고 했는데 그런 부분도 사실상 어렵고요. 그래서 처음 생각과는 다르게 많이 힘듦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탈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차라리 체인 블럭을 달아서 사용하는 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하지만 이번 일을 통해서 진짜 많은 경험을 하게 되었고요. 도르래의 원리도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도르래의 원리 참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좀 더 현실적인 체인 블럭을 달아서 이 무거운 분무기를 빠르게 들어 올리고 내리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진짜 많은 공부가 돼서 나름 뿌듯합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합니다. 이상 윤파머였고요. 구독, 좋아요, 아, 절대 포기하면 안, 안 됩니다. 실패는 하더라도 포기는 하시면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 또 다른 방법이 생기고 또 배움이 생기고 또 경험이 생깁니다. 하지만 포기를 해버린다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실패는 하지만 포기는 해서는 안 된다 라는 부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윤파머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